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삼산이수 투데이 박재효입니다. 요즘 스마트폰 사용자가 많이 늘었죠. 그렇다 보니까 신경 쓸 일도 더 많아진 것 같습니다. 최근 스팸 문자로 인한 신종 사기도 수법이 점점 다양해지고 있는데 요즘은 또 교통위반 과태료 조회를 미끼로 한 스팸 문자가 기승을 부리고 있다고 합니다. 이 스팸 문자에는 교통위반 사항을 조회할 수 있다 또는 범칙금을 확인하는 애플리케이션을 보냈다 이런 메시지가 적혀 있다고 합니다. 섣불리 문자에 적힌 주소를 눌렀다가는 큰 낭패를 볼 수 있습니다. 개인정보나 금융정보가 유출될 수 있으니까요. 이 같은 문자가 왔을 때는 더욱 조심하셔야겠습니다. 삼산이수 투데이 오늘은 우리 동호회를 소개합니다. 우동소에서 지역의 사진 동호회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뉴스클릭에서는 여수 국가산단 녹지 해제 규모가 대폭 축소됐다는 소식 알아보고요. 현장 취재 동행에서는 순천시 시각장애인 골볼 체육대회를 다녀왔습니다. 주말 여기는 어때요에서는 오늘 구례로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산이수 투데이요?
딱딱한 씨앗을 싣고 지루한 것도 싫은데.
이건 사람 사는 얘기도 있고 지역 현안만 말해주니까.
그냥 이거 하나면 우리 동네 소식 다 듣는 것 같아요.
하루를 정리하는 그날의 신선한 이슈.
이제 매일 이것만 들으면 되겠네요.
지역민과 함께하는 친근한 라디오 삼산이수 투데이.
네, 매주 목요일 다양한 취미 활동을 소개해드리고 있죠. 우리 동호회를 소개합니다. 우동소 시간인데요. 오늘은 평범한 일상도 특별한 추억으로 만들어주는 사진을 취미로 하는 사람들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동호회 이름이 참 독특합니다. 와파 앤 막샷. <laughs> 사진 동호회 범영균 운영자께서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어, 일단 그 동호회 <laughs> 이름이 조금 어려워요. 와파 앤 막샷. 어떤 동호회인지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네. 아, 저기 이름이 와파는 그 와일드 허니파이의 준말에서 와파이고요.
네.
막샷은 그 사진을 찍는데 막 찍는다 해서 막샷입니다.
음.
그래서 공연을 하는 와파하고 사진을 찍는 막샷이 같이 모여서 동호회 이름이 와파 막샷이 되었습니다.
예. 네. 네, 네. 막 찍으면 좋은 작품이 <laughs> 나올까요?
음, 확률이 더 높지 않겠습니까?
<laughs> 예.
막 찍다 보면은
그렇죠. 음, 이 동호회가 생긴 지는 좀 얼마나 됐죠?
한 이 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
이 년 정도요.
네.
어, 들어보니까 밴드 동호회와 사진 동호회가 함께 운영된다는 점이 좀 특이한 것 같은데 카페 운영만 같이 하는 거고 구체적인 활동은 따로 하고 계신 건가요?
네. 어, 그 프로젝트에 따라서 조금씩 조금씩 다릅니다.
네.
그래서 만약에 같이 하는 경우도 많이 있고요.
각자마다 조금씩 좀 달리 활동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네.
그래서 왁파는 음악하고 공연을 좀 많이 맡고 있고요.
네.
막샷은 사진하고 홍보를 좀 많이 맡고 있습니다.
네. 아, 운영자께서 음악도 좋아하시고 사진도 좋아하시나 봐요.
네. 네, 좋아는 하고 있습니다. 잘은 못하고 있습니다.
네. 아, 잘하는지 못하시는지는 이제 주변 분들이 평가를 해야 할 문제일 것 같고요.
네.
그런데 처음에 어, 어떤 계기로 해서 이 같은 동호회를 운영하게 되셨나요?
음, 제가 좀 그 사진 동호회 활동이나 음악 동호회 활동을 좀 많이 해봤습니다.
네.
해봤는데, 그 기존에 지금 여기 지역에서도 그 사진 활동을 정말 열심히 하시는 분들 많이 있으시거든요.
아, 그렇군요.
네, 그래서 어, 대신 이제 이분들은 굉장히 프로이시기 때문에 좀 아마추어를 위한 우리가 누구나 다 들고 다니는 휴대폰 사진도 있지 않습니까?
음. 네, 네.
이런 휴대폰 사진도 쉽게 찍고 같이 이야기할 수 있는 곳이 있으면 어떨까, 그렇게 이제 고민을 하다가 예, 막샷이라는 동호회를 예, 만들게 됐습니다.
네. 네. 아, 본인께서 사진의 매력에 푹 빠지게 된 어떤 뭐 계기가 있으셨어요?
어, 저는 좀 사진을 좋아한다기보다는 이렇게 낙서나 메모하는 걸 좋아하거든요.
네.
그런데 사진은 이렇게 보면 그 순간적인 어떤 찰나나 그 순간을 기록하는데 매우 좋은 그런 기능을 가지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음. 네.
그래서 저는 사진을 찍기 위해서 카메라를 들었다기보다는 메모하는데 뭔가 이렇게 기록을 남기고 메모하는데 이 카메라가 좀 유리해서 카메라를 들기 시작을 했습니다.
음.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순간을 기록하는 어떤 매력, 이 매력에 좀 빠져들어서 카메라를 더 많이 들게 됐던 것 같습니다.
아. 네. 그러면 지금은 이 낙서하시는 것보다 사진 찍는 걸 더 좋아하시게 되지 않았나 싶어요.
어, 낙서한 걸 사진 찍고 있습니다. <laughs>
<laughs> 조금 전에 뭐 아마추어 여러분들을 위한 그런 모임이기도 한다고 말씀을 하셨지만 사진 좀 그래도 관심 있고 좀 제법 찍는다 하는 분들이 좀 모여 계실 것 같아요.
음, 네. 네네. 많이 요즘 들어서 저희 막샷에 어, 무늬만 막샷인 고수분들이 너무 많이 들어옵니다.
음. 실력 있는 분들이요.
예, 이분들이 외로우신가 봐요. 예.
<laughs> 예.
<laughs> 그래서 막샷인 척하고 지금 저희 막샷 클럽에 지금 들어오셔서 어마어마한 내공을 가진 사진들을 막 올려주셔가지고 어, 저와 같은 이런 아마추어 사진가들의 기를 죽이고 있습니다.
네. 네. 기를 죽일 수도 있지만 또 이분들에게 많은 도움도 받으실 수가 있잖아요.
네, 맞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이 고수분들을 가만히 두면 안 될 것 같아서 저희 막샷표 지식 재능 기부 나눔, 예, 말이 좀 어렵긴 하고요.
<laughs> 예. 네.
그, 그 유명한 그 강의 백도시 있지 않습니까?
좀 쉽게 풀어주세요. 예.
그것보다 훨씬 시원한 그 서로 나눠주는 강의 오천 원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그러니까 실력을 갖춘 분들이 아, 아마추어의 초보 단계 분들을 위해서 강의를 해주신다는 거네요.
네네, 맞습니다.
예.
오천 원을 들고 오시면 그 오천 원을 가지고 강의를 운영을 하고 거기에 남은 그 수익금이 있으면 그 수익금을 사진을 배우고 싶어하는 이 지역에 계시는 분들에게 그 온라인 기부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참 좋은 일을 하고 계시네요.
아,
<laughs> 예, 그런데 궁금한 게 사진 동호회들 들려면 사진기가 무엇보다 필요하잖아요.
네. 네네.
사진기 준비하는 게 만만치 않다고 들었어요. 상당히 비싼 카메라도 있다고 들었는데 처음 시작할 때 적절한 수준의 카메라라는 게 뭐 따로 있을까요?
네. 아, 이 부분은 좀 이야기할 게 좀 많은 것 같은데, 어, 개인적으로 이제 저의 취향이죠.
예.
가장 좋은, 제가 생각하는 가장 좋은 카메라는 바로 내 손 옆에 있는 카메라가 가장 좋은 카메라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네. 언제든지 사진을 찍을 수 있기 때문에요.
네.
예.
예, 고가의 카메라들을 보면은 거의 대부분 보면 굉장히 무겁거든요.
네.
그래서 아무리 좋은 카메라를 들고 있어도 내가 찍고 싶은 그 순간에 이 카메라가 없다면 무용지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네.
그래서 가장 좋은 카메라는 그 바로 내 옆에 있는 카메라가 가장 좋은 카메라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즉 휴대폰도 가장 좋은 카메라가 될 수 있다고 어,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예. 그래서 뭐 그런 말 있잖아요. 고수는 장비를 탓하지 않는다고.
네.
예, 고수이실 것 같아요. 범영균 씨께서.
아닙니다. <laughs> 고수는 아닙니다.
아, <laughs> 그런데 렌즈에 따라서 화질차가 조금은 아, 큰 게 사진이잖아요.
되고 싶습니다. 네.
사진을 잘 찍을 수 있는 뭐 좋은 방법, 이 짧은 시간에 설명하시기는 좀 어려울 것 같은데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어, 일단 그 카메라와 렌즈 이거 이 둘의 궁합에 대해서 본인하고 좀 대화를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사진은 보통 보면 뭐가 부족하다 하면은 장비를 구입하려고 하거든요.
예.
더하기를 하시려고 하는데 어, 제 생각에는 사진을 잘 찍으시는 분들은 빼기를 잘 하시는 분인 것 같습니다.
네.
예를 들면 실내 사진이 잘 안 찍히는 카메라가 있거든요.
네.
카메라와 렌즈를 가지고 본인이 실내 사진을 찍으려고 하면 이게 좋은 사진을 찍기가 점점 어렵습니다.
네.
그럴 때는 과감하게 실내 사진을 빼시는 게 더 좋은 사진을 찍을 수 있는 방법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아, 그러니까 무조건 뭐 갖추려고만 해서는 안 된다는 건데, 예, 동호회 회원들 여러분들께서 지금 정기 모임도 있으실 것 같아요.
네. 네.
예. 지금 몇 분이나 활동을 하고 계시죠?
지금 한 삼백오십 분 정도 아. 활동을 하고 계시고요.
예.
모임을 하게 되면 한 삼십 분 정도는 꼬박꼬박 나오셔서 같이 여행을 다니고 사진 이야기나 친목을 나누고 있습니다.
음. 네. 운영을 잘 하시나 봐요. 회원들이 상당히 많으신데요.
아, 그런 것 같습니다.
<laughs> 예.
<laughs>
아, 이 보통 사진을 찍는 걸 목적으로 해서 여행도 많이 떠난다고 하셨는데 요즘 그 단풍이 무척 아름답잖아요.
네. 네네.
특히 구례에서 단풍 축제도 앞두고 있는데 계획하고 있는 일정이 있습니까?
어, 저희가 지금 이번 달에 그 마침 그 사진전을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 사진전 때문에 지금 정출 계획을 지금 아직 세우지는 못했고, 이 사진전을 준비를 하기 위해서 저희가 순천, 여수, 광양에 있는 인근 지역에 있는 동네들을 많이 돌아다녔습니다.
네. 네. 사진전이 언제 있는 건가요?
지금 오늘부터 하고 있습니다.
아, 오늘부터세요.
네.
어디에서?
그 드라마 촬영장에서 지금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오늘도 회원들 많이 모이실 것 같은데, 어, 사진 동호회에서는 회원들끼리 또 상대방을 모델로 해서 사진 촬영 연습을 많이 한다고 들었어요.
네. 네.
그렇게 하면 더 친해질 수도 있고 사진 기술도 많이 는다고 하던데 맞습니까?
네. 아주 핵심 기술입니다.
<laughs> 예.
이 사진을 회원들 찍다가 사진 실력이 엄청 비약적으로 느시는 그런 회원분들이 많습니다.
네.
근데 이제 사진 실력은 이제 엄청 늘 수 있는데 약간의 부작용이 있습니다.
어떤 부작용이 있어요?
어, 카메라지만 이게 무언가를 바라보는 시선이지 않습니까?
네. 네.
내가 당연하게 그 좋아하는 곳을 바라보게 되다 보니까 사진에 사심이 담기는 겁니다.
부작용이 아니라 <laughs> 상대방과 함께 더욱더 깊게 친해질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가 될 수 있겠네요.
좋은 기회일 수도 있고요.
네.
나쁘게 보면 인기 투표가 됩니다.
<laughs> 네.
예, 같이 분명 여행을 갔는데 제 사진 안 나오고 어떤 특정 인물의 사진만 잔뜩 찍히는 그런, 예, 좀 부작용도 있습니다.
<laughs> 네. 아,
하지만 확실하게 사진 기술은 늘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네.
동호회 활동하면서 참 이런저런 에피소드들이 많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늘 즐겁게 이렇게 동호회 활동을 하고 계실 거라는 생각이 드는데 지금 전시회가 바로 오늘부터라고 하셨잖아요.
네. 네네.
언제까지입니까?
지금 십일월 말까지 갑니다. 한 달 동안, 어, 동네 한 바퀴라는 주제로, 예, 막샷 사진전 두 번째 사진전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동네 한 바퀴. 아, 두 번째예요?
네.
아니, 동호회 마련된 지가 이 년밖에 안 됐는데, 그러니까 매년 한 번씩 준비를 하시는 건가요?
네. 지금 그렇 일 년에 한 두 번씩은 기획을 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예. 아, 오늘부터 뭐 십일월까지 꽤 오랜 기간 동안 전시회를 준비를 하셨는데, 좀 많은 분들이 좀 오셨으면 좋겠네요.
네.
격려도 많이 해주시고요.
네. 좀 많이 찾아오셔가지고 그 동네에 대한 어떤 그리움을, 예, 좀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동네 한 바퀴 도는 기분으로 예, 전시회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네.
이 막샷 사진 동호회, 뭐 새롭게 가입하고 싶어하는 분들은 어떻게 하면 되는 건지 소개해 주시죠.
음, 쉽습니다. 그 각종 포털 사이트에 가셔서 막샷 또는 와파 막샷을 검색하시면 예, 바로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음, 네. 네. 어떤 조건 같은 것은 없습니까?
네, 없습니다.
음, 그렇군요.
댓글 좀 남겨주시고 자주 <laughs> 들어오시면 됩니다.
<laughs> 예, 앞으로 더욱더 이 멋진 동호회가 되기를 바라고요. 끝으로 뭐 동호회원들이나 이 시간 청취자 여러분을 위해서 이 동호회를 뭐 소개를 한다 할까? 뭐 끝으로 한 말씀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면 남겨주시죠.
음, 네. 그 클럽 막샷 또 지역에서 지금 음악과 그 밴드를 하고 있는 와파가 같이 있습니다.
네.
같이 이제 어, 젊은이들끼리 모여서 젊은이들의 어떤 문화이다 보니까 좀 약간 수줍은 것도 많지만 재밌는 구석도 많습니다. 그런 부분들을 같이 예, 나누고 공유하고 기뻐할 수 있었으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와파막샷이 앞으로 어떻게 나가는지 좀 관심 있게 지켜봐 주시고 많은 격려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이번 전시회 성황리에 마칠 수 있길 바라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지금까지 와파 막샷 사진 동호회 범영균 운영자였습니다.